현존재의 작품 이해. 현존재의 작품 이해는 존재 안에서 이해, 존재 이해를 본문 이해와 해석의 틀로 기투의 준거 기준으로 삼아 이해하는 존재의 빛으로 본문을 이해 해석 작업. 현존재는 존재의 이해라는 전이해의 관점에서 본문 내용을 이해하고 해석함에 따라 작품의 의미도 새롭게 조명되고 발굴되며 저자가 의도하지 못했던 새것이 밝혀지네. 저자도 독자도 동일하게 자신의 진리를 개방하는 존재의 우주적인 진리 사건에 동참하는 자들이네. 저자는 자기가 체험한 존재 이해를 작품에 표현하고 독자는 자신의 존재 체험의 빛으로 조명 이해하네. 독자의 작품 이해 해석 활동도 일종의 창작 활동. 독자는 작품을 감상하는 수동적인 입장만 아니네. 한 문학 예술 작품이 창조되지 않고 존재할 수 없듯 독자 없이 의미 없으므로 작품 이해는 작품 참여 행위. 저자의 작품은 닫혀있는 책이 아니라 개방되어 있는 작품의 근저와 배후에 깔려있는 무한한 의미의 지평에서 독자들과 해석자들이 새로운 내용으로 발굴하고 개방하여 진정한 의미의 발굴과 조명 작업은 독자, 해석자에 위탁되네. 성경은 하나님 감동을 받은 저자들이 기록한 하나님의 책. 하나님이 인간 저자들을 감독하여 그들의 문체와 성격을 사용하면서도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을 정확히 기록한 것. 현존재는 성령의 감동과 주님의 빛의 조명으로 이해, 해석.